생태환경분과장 김양호 로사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이제 남원에서 오래 살면서 남원의 역사를 공부하고 말과 글로 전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 책이 나왔습니다. 이 책은 남원 출신의 그 신문 기자를 오래 하셨던 분이 고향으로 내려와서 쓴 책이에요. 이게 뭐냐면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일 가재상흔이라는 책입니다. 주촌에 살고, 주천 저 밑에 살고 계신 분인데 이 책이 굉장히 아픈 역사를 담고 있어요. 천구백오십 년이면 우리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 있었을 때죠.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여기가 얼마나 그 남북 대립이 굉장히 심해서 빨치산도 오랫동안 여기서 활동하고 있어서 양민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다 알고 계실 텐데 여기에 그분들의 증언을 다 담고 기록을 다 담았어요. 정부의 모든 기록을 다 뒤지고 지금 살아계신 분, 아드님, 뭐 손, 손주, 그리고 이 지역 사는 분들이 그분들의 증언을 다 담아서 얼마 전에 출판을 했는데 제가 여기 올라오는 이쪽 운봉 쪽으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에 나온 마을이 다 나오는 거예요. 노치마을, 덕치마을, 고기리 이런 마을이 이렇게 다 나오는데 이 마을에서 바로 양민학살이 있었습니다. 양민학살이라는 말은 아무 죄 없는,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이, 어, 우리나라 국군들의, 국군들에게 희생을 당했다는 얘기예요. 이런 분들이 다 증언을 하셨는데 얼마나 희생을 당하셨냐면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주천면 고기리 고촌마을 국군에 의해서 삼십육 명이 학살당했고요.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 이십일 고기리 덕치리에서 국군에 의해서 오십일 명이 학살이 당, 학살을 당했습니다. 이분들 정말 아무 죄 없는 분이고 분들이고 빨치산하고도 관계가 없는데 그렇게 학살을 당하신 거예요. 근데 그 아픔을 평생 동안 말도 못하고 사셨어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이런 제대로 된 보고서가 나왔고요. 그분들의 학살당한 마을이 바로 이 아래인데 바로 여기에다가 그 아픔이 있고 상처가 아직 치유가 전혀 안 된 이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산악열차를 놓겠다는 그 발상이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고 마침 신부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여기에서 그런 미사를 위령 미사를 드리면 좋겠다고 말씀하셔서 이 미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을 제가 시간이 없어 자세히는 못 말씀드리는데 이 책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윤주옥 대표님 나오셔서 이 댐과 이 댐이 꼭 필요해서 이렇게 만든 걸까요? 이 댐과 지리산 산악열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아, 아니, 좀 높아가지고. 괜찮아요. 조금만. 키가 작아. 감사합니다. 어, 저는 윤주옥입니다. 지리산 자락에 살고 있고요. 이미 신부님께서 강론과 또 말씀을 통해서 어, 지리산 산악열차의 문제점들을 어, 잘 짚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더 무엇을 얘기해야 될지 실은 난감한데요. 음, 제가 오늘 자리에 오기 전에 어, 어제 어, 기후정의 행동에 참여했었습니다. 기후정의 행동에 참여하면서 지리산 산악열차 말고도 너무나 우리 사회에 많은 문제가 있고 이 많은 문제들이 근본적인 변화가 없으면 해결이 가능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든, 음, 저의 이야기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어, 제가 글을 써서 와서 읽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제가 써온 글을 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리산을 사랑합니다. 이 사랑이 언제부터 어떤 이유로 시작됐는지는 각자 다릅니다. 새로운 세상을 꿈꾸며 지리산에 들어왔던 사람들을 알게 되면서 지리산 능선을 걸으며 만난 평화로움 때문에 반달가슴곰의 눈빛에 반해서 구상나무의 푸른 잎이 가슴에 꽂혀서 등 시작은 달랐지만 지금 우리는 지리산을 사랑합니다. 지리산도 우리를 사랑합니다. 지리산은 우리만이 아니라 꽃과 나무, 벌레와 동물 등 비인간 생명들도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리산을 어머니 산, 생명의 산이라 부릅니다. 어머니 산에는 산악열차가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걸은 이 도로는 일제강점기 일본 사람들이 지리산의 나무를 빼내기 위해 만든 도로입니다. 그 후 사람들은 좀 더 편하게 다니겠다고 길을 내고 주차장을 만들고 일 년이면 수십만 대의 차량이 다니게 하였습니다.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 철탑을 세우고 케이블카를 올리겠다고 톱니바퀴를 심어 산악열차를 놓겠다고 합니다. 차들이 쌩쌩 달리고 철탑 너머로 케이블카가 왔다 갔다 하고 톱니바퀴 위로 철커덕 철커덕 열차가 다니는 게 남원시가 구례군이 산청군이 하동군이 함양군이 원하는 지리산의 모습인가요?
남원시는 정령치에서 이곳 고기댐을 지나 육모정까지 십삼 킬로미터의 길에 산악열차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원시는 산악열차가 백 년 먹거리라고 합니다. 그러나 남원시가 작성한 계획서는 운행시간도 탑승 인원도 엉터리여서 이대로 산악열차가 운행된다면 남원 시민의 소중한 예산은 산악열차 뒤치다꺼리에 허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남원시는 산악열차가 주민의 교통기본권 확보를 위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산악열차가 다니게 되면 도로는 사라지게 되어 주민들은 걷거나 산악열차만 이용해야 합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불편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걷기를 시작한 정령치는 백두대간 핵심구역이고 국립공원 자연보존지구여서 법에 의해 보호되는 지역입니다. 남원시는 우리 세대만이 아니라 미래 세대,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이곳에 살고 있는 비인간 생명들을 보호하기 위해 법과 제도로 엄격히 보호되는 지역에 산악열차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대체 누구를 위해 우리 아이들의 미래, 새들과 다람쥐, 담비의 삶터, 구상나무와 구절초의 땅을 파괴하려는 걸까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산악열차를 연구하는 사람들, 산악열차를 건설하려는 기업이라는 것을. 이곳에 살고 있는 주민도 남원 시민도 지리산 자락 사람들도 국민들도 아닌 토건기업과 토건기업과 함께하는 정치인들이라는 것을. 그들에게만 이익인 산악열차, 우리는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남원시는 산악열차를 건설하며 한 그루의 나무도 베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도로를 걸어 내려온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리산의 숲을 파괴하지 않고는 열차가 건설될 수 없다는 것을요. 모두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지리산에는 멸종위기 야생동물이며 천연기념물인 반달가슴곰이 살고 있습니다. 그 반달가슴곰이 지리산에서 덕유산으로 이동할 때 이용하는 길이 바로 이 길과 이 주변의 숲입니다. 반달가슴곰이 이동하는 길에 산악열차가 다니면 그 소음과 진동으로 반달가슴곰은 더 이상 이 길을 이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는 산악열차가 지리산의 숲과 반달가슴곰을 내쫓는 괴물열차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남원시는 이 도로에 열선을 깔아 겨울에는 눈과 얼음을 녹이면서 열차를 운행하겠다고 합니다. 기후위기로 폭염과 폭우, 산불이 끊이지 않는 세상에 살면서 지리산을 전기로 달궈서 열차를 운행한다는 게 저정신, 제정신일까요? 남원시가 계획하는 산악열차는 사람이 다 탔을 때 오십사 톤이나 나간다고 합니다. 오십사 톤의 열차가 하루에 사십이 회 이십오 분 간격으로 이 길 위를 다닌다면 산사태 큰 재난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그 책임은 누가 질 건가요? 최경식 남원시장이 질 건가요? 한국철도기술연구원 한석윤 원장이 질 건가요? 지리산 산악열차는 지역 주민에게도 남원 시민에게도 지리산에게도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골칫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악열차에 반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남원만이 아니라 지리산 어디에도 산악열차가 들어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산악열차만이 아니라 케이블카, 호텔, 놀이공원 그 어떤 것도 지리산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 마음으로 남원시와 하동군이 산악열차를 계획했을 때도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이 남원시를 우선협상 대상자로 지정한 지금도 그리고 이후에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에서 시청 앞에서 거리에서 지리산 곳곳에서 그곳이 어디여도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걷고 소리쳐 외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산악열차를 막아낼 것입니다. 우리는 지리산을, 우리의 지리산을 지켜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있는 이곳 고기댐은 제가 지라, 지리산으로 내려오기 전에 만들어진 곳입니다. 고기댐을 왜 만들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아, 고기댐이 아마 이 밑에 사는 사람들의 어, 생활의 필요나 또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만들어졌을 거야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고기댐은 다른 곳에 지어지려고 하는 것을 그곳 주민들이 반대하자 그 돈이 아까워서 그냥 필요도 없는 댐을 건설한 것입니다. 이 댐을 건설하면서 이곳에 살고 있는 동물들과 식물들, 풀과 나무들은 자신들의 보금자리 삶터를 잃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불필요한 사업을 돈이 있다는 이유로 그 돈을 더 좋은 다른 데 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토건업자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건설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목소리 높여서 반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산악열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철도기술연구원은 국토, 교토교통부에 삼백육십억 원의 돈을 받아서 산악철도의 기술을 연구하겠다고 합니다. 그 연구의 결과물로 바로 이곳 고기리부터 고기 삼거리까지 일 킬로미터의 시범사업을 하겠다고 합니다. 시범사업이 끝나고 나면은 바로 이곳부터 저 동쪽 정령치 아름다운 하늘 아래 구름이 흐르는 곳, 우리가 한시부터 걸어 내려온 그곳에까지 열차를 놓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 삼거리부터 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내촌마을과 그리고 고기마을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곳을 지나 육모정까지 산악열차를 놓겠다고 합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이곳에 살고 있는 동물들, 풀과 나무들에게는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는 산악열차를 놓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힘으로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지리산을 하면은 그대로, 산악열차 하면은 백지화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리산을 그대로! 산악열차 백지화! 와!
안녕하세요. 예, 박영광이라고 합니다. 에, 네, 어, 하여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에, 자꾸 넘어가려고 그래요. 어, 아마 지리산이 이럴 것 같아요. 아, 야! 나 지리산이야? 안 그럴까요? 야, 나 지리산이야? 왜 나를 갖고 그래? 날 내비둬, 어? 요즘 말이요, 저 용산에 있는 윤씨 있잖아요. 그분이 이엑스엑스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데 저도 말 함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윤씨보다는 좀 격을 높여서. 이 말이야, 지리산 산악열차 준비하는 이 개나리 씨앗! 미워도 다시 한번 니네들 말이야! 나 내비두란 말이야! 알겠어? 예, 감사합니다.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천왕봉 일출을 보러 오시라. 삼대째 내리 적선한 사람만 볼 수 있으니 아무나 오지 마시고 노고단 구름 바다에 빠지려면 원추리꽃 무리에 흑심을 품지 않는 이슬의 눈으로 오시라. 이슬의 눈으로 오시라. 행여 반야봉 저녁 노을을 품으려면 여인의 둔부를 스치는 유장한 바람으로 오고 비약골에 단풍을 만나려면 먼저 온몸이 달아오른 절정으로 오시라. 부일폭포에 물방망이를 맞으려면 벌받는 아이처럼 금짝 시퍼렇게 오고 벽소령 시린 달빛을 받으려면 뼈마저 부스러지는 해안으로 오시라. 그래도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세석전 철쭉꽃길을 따라 온몸 불사르는 혁명의 이름으로, 온몸 불사르는 혁명의 이름으로 오시라. 배우의 전열인 칠선 계곡에는 아무 죄도 없는 나무 눈으로만 오시라. 아무 죄도 없는 나무꾼으로만 오시라. 진실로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섬진강 푸른 산 그림자 속으로 백사장의 모래알처럼 모래알처럼 겸허하게 오시라. 연화봉의 벼랑과 고산목을 보려면 툭하면 자살을 꿈꾸는 이마 반성하러 오시라. 반성하러 오시라. 그러나 굳이 지리산에 오고 싶다면 언제 어느 곳이든 아무렇게나 오시라. 그대는 나날이 변덕스럽지만 지리산은 지리산은 변하면서도 언제나 언제나 처음밤이 행여 견딜만 하다면 제발 오지 마시라. 행여 견딜만 하다면 제발 오지 마시라. 오호호호 오호호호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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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